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종일 찬바람이 불며 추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오늘과 비슷한 추위가 이어지는데요. 서울은 영하 사 도, 춘천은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 서울과 춘천은 육 도, 광주는 무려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늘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고요. 남부지방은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는 흐리겠습니다. 한편 중서부를 중심으로 오후부터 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고요. 일부 수도권과 영동 지역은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호흡기 건강 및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수원과 대전 영하 오 도까지 떨어져 춥겠고요. 한낮에는 육 도에서 구 도 안팎으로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동해안 아침 기온 속초와 강릉 영하 삼 도로 추위가 이어지겠지만 낮에는 팔 도에서 구 도 선으로 온화해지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아침에 전주와 대구 영하 사 도로 반짝 추위가 계속되지만 낮부터는 십 도 안팎으로 포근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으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고요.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제주에 비가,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강원 영동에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